여기서는요, 첫 수가 또 중요합니다. 어떤 수인가 하면은 일단은요, 병이 입궁을 해서 초의 형태를 이제 부동으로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병이 이렇게 초의 궁성에 이렇게 입궁을 합니다. 이렇게 들어오고 보니까요, 초의 형태가 지금 전부 부동이에요. 양사, 궁, 그리고 양포 다 부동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참 중요하죠. 이제 포와 병이 급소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과 포를 활용해서요, 어떻게 하면 승리를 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 같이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여기서 이제 나머지 한 포로요, 포가 이제 4를 잡으면서 이제 장군 부르면은 금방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포가 이 4를 잡을 수 있을지, 이게 이제 중요하거든요. 어떻게 하면 포로 4를 잡을지, 그게 중요합니다. 포가 4를 잡으려면요, 다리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포와 병이 급소에 와 있으니까요, 나머지 이제 중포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무심코 같아요. 무심코 이렇게 궁이 중앙으로 이동했다가는요, 부동이 전부 풀려버립니다. 그래서 한 궁은 언제나 포를 이렇게 피하면서 다녀야죠. 그리고 초에서는 한수 쉼 할 때요, 궁이 이제 다시 우진으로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일단은 중포를 이제 활용할 목적으로 궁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포다리를 놓죠. 그리고 이 중포가요, 어딜 가야 될까요? 그게 이제 답이거든요. 어디 가면 이제 승리를 할 수 있을지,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중포가 어느 곳으로 가야 승리를 할 수 있을지. 포가 이제 궁을 타는 게 넘습니다. 그리고 포가요, 이번에는 이렇게 면줄로 이렇게 들어오겠습니다. 포를 이렇게 앉힙니다. 그리고 나서요, 포를 이제 활용해야 되는데 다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만들어야 됩니다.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요? 이제 포를 활용하려면요, 궁이 또 이렇게 한 바퀴 궁성을 이렇게 돌아야 됩니다. 그래야 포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주 목적은 이제 초포의 멍포를 이제 풀어주지 않으려고 하는 목적이죠, 한에서는. 그리고 또 궁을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이동, 계속 이동을 하죠. 그리고 어떻게 둬야 될까요? 여기서는 이제 궁이 또 올라옵니다. 이렇게 궁이 중으로. 그리고 또 이제 천궁을 하고요. 계속 초에서는 이제 한수 쉼을 할 때요, 이번에 궁이 이게 중앙으로 이동하면서요, 이제 멍포를 이제 풀어줄 목적으로 궁이 중앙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중요해요. 한 포를 어떻게 움직여야 될까요? 여기서 한 포는요, 이번에는 상대 진영에 이렇게 삼선으로 넘기겠습니다. 면포짜리 이렇게 넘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포를 4를 타려고 넘어야 되니까요. 일단은 이제 포를 넘기 전에 궁을 언제나 포 다리를 이렇게 피해줘야 됩니다. 궁은 일단은요, 이렇게 좌진으로 이동해서 포다리를 이렇게 끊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포가 이렇게 4를 타고 넘을 수는 있는데요. 이렇게 우진으로 이렇게 넘죠. 그리고 포가 어느 자리를 가야 되지 승리를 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예. 지금까지 이렇게 궁과 포를 이렇게 움직여서요. 포가 이제 원래는 이제 중포가 있었죠. 이게 중포 중에 있었어요. 근데 지금 한참을 돌아서요. 포가 맨 귓줄에 왔어요. 예, 귓줄로 이렇게 넘어온 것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둬야 돼요? 궁을 타넘고 넘습니다. 이번엔 다시 하포로 넘겨도 되고요. 예, 중으로 넘겨도 됩니다. 예, 포를 넘고요. 그리고 한에서는요, 이제 승리를 하려면 이런 방법밖에 없어요. 예, 어떤 방법인가 하면 잠시 초의 궁성을 이렇게 풀어줍니다. 어떤 순간에는 이제 병이요, 궁성에서 이렇게 멀어져요. 이렇게 바깥으로 이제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초에서도요, 빠른 속도로 지금 궁이 풀렸으니까요, 빨리 들어와야 되겠죠. 궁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요, 한에서는 이제 다른 수를 두면 안 돼요. 어떤 순간에는 빠른 속도로 이 포가요, 상대 진영의 이렇게 끝선에 귀로 이렇게 넘어옵니다. 그럼 초에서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 초에서는 이제 부동을 빨리 풀어야 되는데 푸는 수는 이 수밖에 없어요. 4를 중앙으로 이동시켜서요, 다음에 멍포를 앞으로 넘길 목적이죠. 근데 이렇게 두고 난 다음에요, 한 수 늦어요. 한에서는 마지막 수는 이 수죠. 이렇게 병을 타넘고요, 이렇게 장군 부르면서 승리하는 수인데요. 이번 유형은 한에서요, 양포병을 활용해서요, 궁이 중앙으로 이동한 후에요, 중포가 다시 풀면서 초의 진영의 끝선으로 와서요, 병을 타넘고 넘으면서 승리하는 국면이 되겠습니다.